아, 이세돌 공포 마렵다. 인정? 아, 나 진짜 내 소망이잖아. 나 진짜 그 일본 가서 아, 그 뭐더라?
붕어빵에 팥 빼고 치즈 넣는 맛이에요.
그 무슨 지옥? 그 뭐였지? 일본에 되게 유명한 거? 어, 전율미궁.
아.
진짜 멤버들 다 데리고 가고 싶거든요? 나 진짜 너무 궁금해.
즐거워하시다가 바로 표정이 굳으시네요.
아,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어, 나는 그냥 깔끔하게 사운드 따고. <laughs> 아, 근데 멤버들 중간에 나갈 것 같아. 아, 근데 나 뭐 한다 하면은 사실 뭐 르르땅이랑 저 하고 있겠죠? <laughs>
너무 재밌겠죠?
둘이서만 하고 있겠지?
아니, 전율미가.
저도 전율미궁은 별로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우린 그 장면을 못 보잖아. 자, 전율미궁 VR 맵 부탁드립니다. 거기 진짜 기절도 한다던데요.